여러분 안녕, 쫑이나라예요. 오늘 접어볼 종이접기는 뒤뚱뒤뚱 귀여운 펭귄이랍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 꾸밀 수 있는 펜이 필요합니다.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색종이를 세모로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세모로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위에 보이는 뾰족한 부분을 가운데에 맞춰서 내려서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다시 한번 아래쪽에 맞추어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그대로 선에 똑같이 한 번 더 접어서 길쭉한 네모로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주세요. 옆에 보이는 부분을 잡아서 안쪽으로 이렇게 길쭉한 네모로 만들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길쭉한 네모로 접어주세요. 위에 보이는 뾰족한 부분을 잡아서 아래쪽으로 내려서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주세요. 옆에 보이는 여기 뾰족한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뾰족한 부분이 안쪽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양쪽 똑같이 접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뾰족한 아랫부분을 위로 올려주세요. 옆에 이 부분을 잡아서 펭귄 날개를 만들어 줄게요. 옆으로 뾰족하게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양쪽 똑같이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윗부분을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아래쪽으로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 보이는 옆부분을 안쪽으로 살짝만 세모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튀어나온 부분을 안쪽으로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 볼까요? 그러면 짜잔! 펭귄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꾸밀 수 있는 펜을 가지고 와서 이쁘게 꾸며주세요. 펜으로 이쁘게 꾸며주면 펭귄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쫑이나라 친구들도 모두 모두 잘했겠죠? 다음에도 쫑이나라에서 또 만나요. 안녕.